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프랑스는 레스토랑 비용이 너무 비싸서 저희는 레스토랑에는 자주 가지 못해요. 하지만 저희는 집에서 맛있게 먹으려고 노력한답니다. 오늘은 치킨을 구워 먹을 거예요. 퇴근하자마자 당요리를 시작한 스테판. 원래는 버터로 닭을 구석구석 마사지해야 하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쑤시개에 버터를 꽂았어요. 와우. 닥터 스테판 밤, s 밤 치킨 서저리 b 이고 어찌나 신중하게 이리저리 살펴보고 r 던지 e y go, what's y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버터가 녹는 거예요. 어떡하지? Oh, we can do. <laughs> oh, yes, but... 사실 저희가 당 요리를 1~2주에 한 번씩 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한국식 치킨을 먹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여긴 과자도 없어. 빠. So you make some new. Yes. Spoon, right? Yes. Go go. 에, 아무래도 버터가 모자라. 내가 나서야 되겠어. 빠바. Um, 아줌마 정신으로 뜨거움을 참고 구석구석 뿌려줍니다. 헤이 <laughs> 이제 다 구워졌네. 치킨과 버터의 냄새로 아주 감자까지 고소하네요. 엄마 엄마 니 놀라도 삐엄만 고기를 먹을 때마다 꼭 샐러드나 다른 아, 야채를 네. 먹게 하는데 저희 애들은 표정이 영. 야채 시라하는 표정이더라고요. So people who like the the white bone, mm, yes, I like, I like. I like the this. Yes, I like t kid. So we should raise the kid. No fat. No fat. Except in the skin. Skin is fat because the mummy butter. Sure. This is your favorite. The one. 엄마? 엄마가 모든 걸 원해. 엄마가 파이트라든지, 네, 파이트라든지 원 엄마가 이거 원해. 엄마 다이어트 필요해. 너그 장아찌 먹었어? 뭐? 나 장아찌? 하하, 오케이. Like, subscribe.